자, 우리 유튜브 어, 구글 코리아 대표님, 만약에 한국 정부가, 아니 한국 국회가 유튜브에 게시된 허위 조작 정보, 그러니까 유튜브 등의 플랫폼에 게시된 허위 조작 정보에 대해서 삭제 의무를 부과하는 법을 만들, 만들어 시행하면 구글 본사는 지킵니까?
지금도 그 특정 법률 등에 의해서 삭제를 해야 되는 영상들은 저희가 삭제를 하고 있어서요.
그렇죠. 네, 아까 한국 법률을 존중하고 그 전문가들이 그걸 다 파악하고 있다고 하셔서 제가 확인을 했습니다.
지킬 것입니다.
자, 그 법이 없다 하더라도 구글 자체 기준에 따라서 혐오와 폭력을 조장하는 그런 유해 콘텐츠들은 삭제하도록 돼 있죠.
맞습니다.
심하면은 계정 폐쇄까지도 할 수 있는 거죠.
맞습니다.
네. 특정 국가에 대해서 반감과 혐오를 부추기는 그런 콘텐츠들도 해당되는 거죠.
예, 특정 개인이나 단체, 집단에 대한 혐오 콘텐츠도 저희가 삭제하기 때문에 해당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네, 거기 공개되어 있는 기준에 국적이라고도 표현이 돼 있어요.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민주적 절차를 방해하는 콘텐츠도 삭제하도록 돼 있죠.
맞습니다.
네. 피피티 띄워주세요. 스카이데일리라는 유해 매체입니다. 앞서서 여러 의원님들이 말씀하셨던 중국 간첩 아흔아홉 명을 선관위 연수원에서 계엄군이 계엄 당일에 체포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들은 한국과 미국의 부정선거에 개입했다는 거예요. 이거는 부정선거 음모론을 유포하는 게시물이고, 그리고 중국에 대한 혐오를 조장하는 게시물이라고 판단합니다. 동의하십니까? 여기서 왜 중국 간첩이라고 했는지 아시죠? 맥락을. 자, 여기 나오는 미군 정보 소식통, 뭐 사안의 정통한 미군 소식통, 뭐 특히 사이판에서 접촉한 정보 소식통, 누군지 실체가 불분명한데 이 기사에서 인용했다고 하는 그 취재원이 신원이 밝혀졌습니다. 다음 거 보세요. 이 사람이에요. 캡틴 코리아로 불리는 사람. 극우 집회에 등장하고 폭력을 조장하고 구속됐어요. 이 사람 미 군인인 적도 없고요. 미국에 가본 적도 없어요. 우리 대표님도 아시죠?
제 정확한 내용은 잘 모르고 있습니다.
아셔야 됩니다. 이게 지금 한국의 유해 콘텐츠의 어떤 대표격이 되고 있는 콘텐츠를 보고 계신 거예요. 신문 형태로 말씀드리고 있지만 이게 유튜브로 다 올라가 있습니다. 다음 거 보시죠. 관련된 기사들이 쭈르륵 나오는데 며칠에 걸쳐서 주한미군에서 아니라고 입장 발표를 합니다. 우리나라 선관위에서도 아니라고 해요. 미, 심지어는 미 국방부에서까지 발표를 해요. 그런데도 계속 중국 부정선거 간첩단이에요. 이거는 지금 대한민국의 극우 세력이 중국에 대한 혐오를 조장하고 중국 세력에 의한 부정선거가 저질러졌다고 하고 그래서 지금 대한민국의 법치를 부정하고 헌법재판소의 결정이든 법원의 결정이든 다 무시하고 심지어는 부숴라 깨부숴라 뭐 이런 얘기도 하고 있습니다. 그걸 모르신다고요? 모르셔도 이렇게 신고를 해드리니까 판단하셔야 됩니다.
네,
국가를 혐오하게 하고 대한민국의 민주 질서를, 민주적 절차를 훼손케 하는 컨텐츠예요. 다음이요. 이거는 야당 대표에 대한 공격을 하는 겁니다. 여기에도 반중 혐오 정서를 부추기는 사진이 게재돼 있어요. 내용도 있어요. 중국 기자들과 극비 회동을 했다. 이게 다 거짓말이에요.
자, 이 분 더 드리세요. 네.
이날 행사에는 이십 명 안팎의 외신 기자들이 왔으며 대부분 중국 기자들, 중국 기자 꼴랑 세 명, 미주, 유럽, 일본, 일본 기자가 제일 많았고요. 이걸 이렇게 거짓말을 해서 윤석열 대통령을 내란죄로 몰아가는 배후에 중국 공산당이 있다. 일련의 기사의 흐름을 보면 일관되게 중국을 혐오하게 만듭니다. 기본적으로는 허위 조작 정보고요. 이걸 세계적인 기업인 구글에, 구글 플랫폼에 돌아다니게 놔둔다고요? 그게 미국 기업의 정신일까요? 아니라고 봅니다. 구글 코리아에서 적극적으로 설명하세요.
네, 우려하신 사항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전달하겠습니다.
다음이요. 네. 이런 유해 컨텐츠에 대해서 공신력을 주고 있는 정치 세력이 있습니다. 현직 대통령부터가 그래요. 영상 잠깐 보실까요? 네, 그냥 보신 걸로 하고요. 헌법재판소에서 윤석열 대통령 측 변호인이 조금 전에 보신 그 기사를 인용한 거예요. 다음 피피티 주세요. 심지어는 여당이 국민의힘 미디어 특별위원회에서 조금 전에 말씀드린 그 이재명 대표 관련된 거, 중국계 기자 중심의 외신 비밀 회동, 이거 거짓말입니다. 이렇게 해서 공신력을 막 부여하고 있어요. 대표가 어떤 사람인지까지만 얘기하겠습니다. 조민호라는 사람 넘겨주세요. 스카이데일리 대표이사는 조민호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은 지난 십일 개월 동안 남북하나재단이라는 겸직이 금지되어 있는 공기관의 이사장을 맡았어요. 불법 겸직 기간이 십일 개월에 달합니다. 다음이요. 이 사람이 그 하나재단이라는 곳에서 한 발언들이에요. 예전에는 밭을 매다가도 애를 낳고 삼 일 만에 일했다. 하나재단 직원한테 조민호라는 사람이, 이사장이라는 사람이, 언론사의 대표라는 사람이 한 얘기예요. 제왕절개에 대해서 애를 박스에서 꺼낸 거라고 얘기합니다. 일본 여성 비하합니다. 남자만 오면 자리를 깔고. 이게 언론사 대표가 공기관장이 할 소리입니까? 탈북민 대상으로 바퀴벌레라고 하고 압둘라, 나카무라, 조롱. 여성 국회의원에 대해서 쌍욕을 합니다. 비하 발언을 해요. 게다가 이런 것들이 알려져서 해임 위기에 처하니까 이런 얘기를 합니다. 동영상 잠시 보시겠습니다.
사람은 이런 무모한 일을 할 때는 반드시 그 이유가 있고 가능한 모든 방법을 고민을 할 겁니다. 이거는 당사자가 무릎 꿇고 사과를 해야 될 겁니다. 그 누구라도 나와 상대했을 때는 목숨을 걸어야 돼. 그 누구라도. 난 그렇게 살아요.
목숨을 걸어야 된답니다. 우리 대표님께 두 가지만 보여드릴게요. 보여주세요. 유니피로 계엄령 다시 하자.
아니 뭐 이거 안 주면 계속 할 거 아니야.
이거 유해 콘텐츠로 판단됩니까?
그러니까 이번에 끝내.
이 내용이 있어요.
일 분 더 줘서 끝내요.
검토팀의 검토를 받아보겠습니다.
받아야 되겠죠?
네.
다음 거, 다음 거 주세요. 공수처 선관위 헌법재판소 대한민국 공기관이고 헌법기관들입니다. 모두 때려 부숴야 합니다. 처부수자. 이거 여당 국회의원이 나와서 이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한 거예요. 이 유해 콘텐츠가 버젓이 돌아다녀요. 이것도 심의하십시오.
네, 오늘 말씀 주신 컨텐츠들에 대해서는 검토팀에 전달을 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